양 팀이 뭐 보은이 이제 계속해서 WK리그.
위성희, 박세라, 배영미와 선수현, 김빛나, 노소미, 최민정, 이금민, 허지연, 정예지 그리고 조예지까지 함께. 윤영글, 조다솜, 이동나, 남나라, 박한나, 광미진, 김우리, 김윤지, 타니아, 이장미, 공혜원까지. 번에 넘어가죠. 머리에 걸립니다. 김우리와 타니아가 엉켰는데요. 타니아. 패스가 약간 짧았지만 끊고 갑니다.
자, 이장미의 터치가 좋았어요.
이장미, 박세라가 따라가 보는데요. 이장미 먼 거리에서 포스트 맞고 나온 공 마무리합니다.
살아있어요!
주인공은 공혜원입니다.
자, 공혜원이 친정팀을 상대로 올 시즌 첫 골을 이렇게 멋진 상황에서 아주 중요한 상황에서 터뜨려줍니다.
<laughs> 네. 또 상대가 서울시청이었습니다.
자, 올 시즌 7월 달에 이적을 하게 되면서 친정팀을 상대로 첫 번째 맞대결에서는 교체 출전했지만 이 두 번째 선발 출전하면서 총 8개밖에 되지 못하거든요.
네.
그만큼 서로의 호흡을 맞추는 플레이에서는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많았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생각해줘야 돼요.
지금은 잘 돌았는데요. 김윤지 칩 샷 빗나가는군요.
자, 지금 김윤지의 턴 동작은 정말 유연하고 안쪽으로 잘 들어가는 라인까지 완전히 무너뜨려 아주 멋진 모습.
헤딩으로 걷어낸 공 다시 한번 타니아가 잡습니다. 광미진. 공 잘했죠?
자,
좋은 찬스입니다. 왼발로 앞쪽으로 이금민이 따라갑니다. 이금민 그리고 그 앞에 남나라 이금민 속도를 믿습니다. 이금민 박스 안쪽까지 올려주죠.
다른 선수 도와줘야죠.
슈팅!
뒤쪽에서!
동점골! 전반전 23분 서울시청의 정예지가 시즌 첫 번째 골로 동점골을 만듭니다.
자, 지금은 이금민이 생각보다 처음에 자신이 받는 패스가 측면으로 많이 빠지면서 어렵지 않았을까 했지만 아주 부드럽게 커트인을 잘 들어왔거든요.
잘 따라갔습니다. 안쪽에 공혜원이 손을 들고 있는데요. 공혜원을 바라봤습니다만 약간 짧게 연결. 이장미 바로 슈팅!
딩!
포스트 맞고 나온 공. 다시 한번 이장미. 이번엔 홈런입니다. 아, 오늘 포스트를 아쉬워하는 이장미인데요.
자. <laughs> 자, 일단은 끊겼다고 하더라도 이 공격 주도권을 꾸준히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네, 박세라와 왼발로 감아준 공 헤딩 뒤쪽에 잡아주고 아, 수비를 넘지 못하는군요.
자, 뒤쪽에서! 아!
다시 살아있습니다. 이금민 왼발로
뒤쪽에서!
오늘 참 쉽지 않습니다. 타니아 직접 문전으로 살짝 빗나갑니다.
다냐! 바깥
타니아가 오늘 굉장히 조용하게 게임을 펼친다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크로스가 계속해서 윤영근 골키퍼 정면으로 향하고 있거든요.
네, 오연이 좋아요. 오른쪽으로 공혜원에게 연결됩니다. 공혜원 잡아두고 움직이기 시작. 김우리에게. 김우리 약간의 거리가 있는데요. 밀어줍니다. 박스 안쪽 접어두고 슈팅!
딩!
위성이가 살려냅니다. 뒤로 밀어주고 이장미 슈팅! 위성이가 한 건 해내는군요.
자, 먼 거리다 보니까 지금의 슈팅이
배영미화 다시 이장미가 앞쪽으로 타니아 속도를 높여보죠.
지금 고민했어요.
지금 위험합니다. 위성이가 걷어냅니다. 타니아 앞에서 고민은 위험합니다. 바로 밀어준 공 앞쪽인데요.
좋아요.
이금민 따라갑니다.
이금민!
이금민 들어가는데요.
이금민!
역전골! 주인공은 이금민입니다.
자, 이금민이 이전에 도움도 기록하고 지금의 골!
오늘 신인들의 파티가 열리나요?
자,
멋진 세레머니를 보여준 이금민.
오히려 타냐 앞에서 고민하던 위성희 키퍼의 이 상황이 전화위복이 되면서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네. 후반전 36분 이금민의 역전골이 들어갑니다. 윤영글.
자, 연결됐습니다.
오, 뒤쪽에 타냐인데요.
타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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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성이의 다리에 걸립니다. 드디어 타냐의 표정에 변화가 나타납니다.
자,